와, 이게 뭐야? 이게 몇 판까지 있어? 근데 아직까지 이게 점프하는 게 익숙치가 않으니까 점프, 아니 점프를 왜 안 해? 점프하는 게 익숙치가 않아. 점, 점프. 으아, 야, 야, 저 점프하면서 왜 쫓아가냐고. 아우. 하, 아야. 에이, 에이. 이거 어떻게 가? 야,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이걸 못 가겠어. 무서우니까. 아유. 야, 무제한하기 잘했네. 무제한. 어, 어, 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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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해야 되는데? 아니, 야, 그걸 죽으면 어떡해. <laughs> 어? 어. 이걸 점프해서 마, 가, 저거 어떻게 타냐? 아, 못 탔네. 야, 야. 어! 자꾸 이상한 거 눌러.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앞으로 가질 못하겠는데? 어? <laughs> 아니, 아니. 아유, 어, 왜? 아! 와, 여러분들 다른 게임, 다른 게임. 예, 예, 일단 해봐. 뭐가 됐든지 한번 해봅시다. 개웃기네. 아이고, 이거 어떻게 피해 도대체? 열심히 다른 게임 해봐. 이거. 무한 코인을 했, 했, 아우. 와, 근데 진짜 나 무한으로 안 했으면은 도대체 코인 얼마 쓴 거야? 점프. 아, 이거, 이거 어떻게, 어떻게 가? 이거 어떻게 가? 야, 장난 아니야? 나 이거 오늘 진짜 처음 해보는데 이게 어렵네. 도대체 이런 원코인을 어떻게 한다는 거지? 와우! 야! 야! 원코인을 이거 어떻게 해? 장난 아니네. 어, 어, 아야. 야, 이거 가야 되는데? 일단은 가. 아! 가, 가. 아, 아야! 진짜 못 피하겠어. 어, 아니. 어. 어, 야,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하냐? 이거 점프해서 막, 어? 몰라, 코인 얼마 쓴지 한번 보자. 으아! 아이씨. 아! 자. 이걸, 이걸, 와. 나 이거 어디, 어떻게 피해야 돼? 이 점프하면서 피해야 되는데, 어, 너무 무서운데? 야, 야, 어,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점, 야, 점프하면서 아래로 하고. 아이, 아이! 아! 이게 도대체 몇 코인을 쓴 거야? 으! 아래로 해야지. 아우! 자, 이거 열심히 채웁시다. 이, 안 돼! 왜 이거 못 피하지? 어. 아, 아, 아이고야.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걸 도대체. 야, 야, 야. 어. 뭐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몰라. 어, 아! 야, 얘한테 죽네. <laughs> 일단 해봐. 으아! 이 점프, 아유, 아유, 아유. 이, 이거, 이거 뭐야? 나아지질 않네. 어, 어이, 우와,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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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걸, 이거 도트 게임이어가지고 더 힘든 것 같아. 어, 가봅시다. 아, 아유, 아, 아, 이거를, 아! 와, 점프하면 죽네. 어, 어, 야, 야, 어, 야, 아, 왜, 왜, 말, 말이 없어, 다들? 너무 처참해서 말이 없어? 어? 점, 아니, 이거, 이거 나 어떻게, 어떻게 피하니? 너무 무서워. 어, 야. 으아, 뭐, 뭘 장르가야. 어, 어, 근데 너무 무서워. 어, 근데 너무, 어, 뭐야, 이거, 이거. 내가 뭐가 죽고 뭐가 안 죽는지 구분이 안 되니까. 나 폭, 폭탄 어디 갔냐? 어, 어. 이거, 이거 어떻게 피하냐, 얘를? 나 도대체 어떻게 피하지? 폭탄 피하, 어? 아니. <laughs> 폭탄을 못 피하겠어. 폭탄을 못 피하겠어. <laughs> 폭탄을 못 피하겠어. 이거 폭탄 피할 게임인데? 완전? 점프. 이게 점프하는 거 깜빡깜빡이죠? 어, 야! 이거, 아니, 폭탄. 와, 이거 뭐야 도대체? 와, 근데 너무 어려운데. 으아! 근데 이 키가 내가 자꾸 까먹어. 어, 어. 아니, 나 이거 여기에 깔려 죽는데? 어? 어. 기다려봐.
어, 야. 아, 아, 야, 이거 어디 폭탄, 폭탄 피하기 게임인데? 점프 아래로. 아이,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아, 야, 점프하면서 왜 맞냐? 도대체 몇 코인을 쓰는 거야? 와, 야, 야, 야. 야, 이, 이렇게, 와. 와, 얘는 뭔, 이게, 일단 폭탄, 폭탄, 와. 와, 야, 야, 이거 숨겨야 되는데, 아래로. <laughs> 이거 진짜 무한 코인이어서 알겠지. 나중에 한번 해볼까? 코인 제, 제한으로. 한 두 판 하고 끝날 것 같은데? <laughs> 총으로 막을 수 있다고? 못 막는데? 우와! 못 막아! 어. 아니야, 아니야. 그거, 그거 하면 안 돼. 나 그거 하면 안 돼. 그거 하면 내가, 내가 죽어. 어, 야, 야. 내가 죽어요. <laughs> 못 막아. 이제, 이제 사, 아, 진짜 한, 지금 사십일 분째. 자, 나 마, 나 한 사천 원 이상 썼어, 사천 원. 사천 원 썼어, 사천 원. 사천 원 썼어. 왜? 오천 원인가? 사만 원이라고요? 코인 얼마 쓴 거야, 지금? 엄청 쓴 거 같은데? 아, 이게 무한 코인이라서, 무한 코인이어가지고, 어, 어, 기다려봐. 어, 이거, 뭐야, 아우. 폭탄만 다, 다 맞았어, 폭탄만. 어, 봐봐. 어. 어, 아니, 이거 뭐 죽여야 되는데, 얘는 어떻게 피하냐? 어, 자, 어, 나, 하, 아니, 이거, 어. 야, 이걸, 이걸 원코인을 한다고? 도대체 고인물들은 이게 뭐야? 뭐 하는 게임이야, 이거? 어우. 와. 어, 진짜. 이거, 이걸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가? 이거, 이거, 난 솔직히 말해서 너무 힘- 어려운데? 와. 어. 이걸, 이거를, 아! 이걸 speedrun 한다고? 어, 참. 오백 시간? 어. 아, 야, 야, 그럼 나는, 이거 몇, 몇 탄까지 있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저 치킨? 어. 커피 한 잔씩 하더라고? 아니, 솔직히 뭐가 죽고 뭐가, 뭐가 안 죽는지 모르니까. 다, 다 내가 바, 맞으면서 배워야 돼. 아, 이런 거, 이거 죽는, 아! 이거는 뭐 초, 초 게임. 어, 이거 저 어떻게, 어떻게, 저거 어떻게 다, 어떻게 다. 아이, 와, 무슨 폭탄 피하기 게임 같은데, 나는? 못 피하겠어. 저거 다, 다 못 먹고 끝나는데? 아이템을 하나도 안 먹고 있어. 아, 아, 야, 아, 나, 야. 어, 뭐야, 죽었어. 어, 어, 죽었어. 이거, 이거. 나 도대체 얼마나, 얼마나, 이걸 원코인, 어, 야, 이걸 어떻게, 어떻게 이걸 하냐? 아유, 지금 빡집중 중. 아, 야, 아니, 아우. 아, 어, 어. 아, 이걸 어떻게 피해? 저거를? 아니, 저건 어떻게 피해, 이거는? 점프하면 피해야 되는 거야? 이거를, 이걸 어떻게 피해? 맞은 타임에 점프? 아니, 박, 박, 박자 감각이 없으면 이것도 못하겠네? 아니, 이거, 박, 박자, 박자 감각이 없어서, 어, 기다려봐. 이걸 뭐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 와, 근데 나 도대체 코인 얼마나 쓰는 거야? 일단은, 어, 으! 아니, 이거 사만 원, 사만 원 썼다고? 으아! 아니, 나는 이런 게임 하면 안 돼. 으! 아니, 이거 어떻게 하냐? <laughs> 아니요. 나 지금 사십 분째 하고 있어. 이걸. 아! 아, 이거 사십 분째 하고 있어, 사십 분째. 어! 아, 이걸 어, 와, 근데 진짜 뭐라 그러지? 고인물 게임이긴. 아, 나 오늘 처음 해보는데 너무 어렵다. 와! 아니, 이걸 어, 어, 이걸 얘 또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얘 또 어떻게 잡아? 얘, 얘 폭탄으로? 아니, 폭탄 안 되는데? 어, 기다려봐. 와, 이런, 이런 식으로? 야, 넌, 너는 어떻게 잡는 거니?
난 이거 감이 없는데? 앞에 총을 쏘라고? 앞에 총을 쏘, 쏘고 있는데 앞에 총이라고? 점프 안 되는데? 아, 아, 아. 체력, 체력, 체력 위에서. 아, 그래? 아, 그래? 아니, 왜, 왜? 아, 웃다가 죽었는데? 이걸, 어, 이거를, 저거 트럭을 해야 된다고? 어? 벽에다가, 오케이, 알겠어요. 아. <laughs> 우와. 아니, 근데 진짜 한 오, 육만 쓴 것 같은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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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냐? 어, 야! 폭탄, 폭탄! 왜, 왜, 넌 매달려 있, 오! 오! 야! 와, 이게 뭐야? 어! 와! 와, 아야, 역시나. 어, 이게 뭐야? 와, 진짜 어렵다. 와, 야, 잠시만, 넌 뭔데? 나 벽에 갇혀있는데? 아, 벽에 갇혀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뭔 벽이야? 와. 어, 아! 와, 이 벽을 어떻게, 어떻게 뚫고 들어가지? 어이. 아! 와, 교통사고! 교통사고 당했어. 이거 때려 부시라고? 오. 와, 야, 이거 가구나. 아니, 이거 어떻게 지나가? 지나갈 수 있어? 아, 지나갈 수 있네. 어, 나 지나갈 수 있는 것도 몰랐어. 아이, 교통사고. <laughs> 뭐야, 교통사고 엄청 당하는데? 와, 근데 진짜 무제한 코인을 다행이지. 와, 이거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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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얘가 중간 보스야? <laughs> 야, 얘, 얘를 도대체 어떻게 부셔야 돼? 와, 이거 뭐야? 어. 아니, 너무 어려운데? 와, 와, 화염방사까지 쓰는데? 와, 어, 어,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아, 왜 지나가는 거야? 아, 아, 뭐야, 뭐야, 지나가. 잠시만, 지, 지나갈, 어! 이거 뭐야, 이거? 난 다 처음 보는 거니까 알 수가 있나? 으아, 잠시만. 이건 도대체 이거, 어? 알 수가 있나? 아, 이거 뭐야, 이거 보스야? 뭐야, 이거 몇 판까지 있어? 아, 지금, 아, 사십 분 하고 있어. 한 오십 분 했다, 오십 분. 어. 아래에서 총을 쏘면, 아, 힘들다. 응? 파이널인데? 이게 마지막이지? 아, 한 시간인데? 이거, 이, 이게, 이게 마지막이죠? 너무, 너무, 아유. 도대체 얼마나, 얼마나 쓴 거야? 아, 이거, 자. 아! 와, 잠시만. 여러분, 지금 한 시간째거든요? 이거, 근데 내가 가는 길도 모르고 하니까, 뭐라 그래? 어려, 그러니까 길을 모르니까 더 어렵긴 하다. 나 더구나 나 길치인데. 뭐라 그러지? 길치니까 어떻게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 근데 확실히 무제한, 코인 무제한이어서. 응? 아니, 무제한이었지. 아, 무제한, 이거 이지야. 참고로 이지. 아! 도대체 얼마나 좋은 거야? 이, 어, 한두 시간 깬다니까, 무제한 코인이야? 근데 대신에, 오, 오. 근데 원코인을 하면 진짜 아무것도 못 하겠는데? 이거, 이거 뭐야? 얘, 얘를, 얘를, 얘를 깨고 가야 되는 거야? 원코인 하면 진짜 못 하겠다. 한번 코인 있는 거, 오, 됐다. 어, 어, 아니. 이거를, 이거 아저씨를 풀어줘야 되는데 풀어주지를 못하겠네. 어? 와, 풀어주질 못하겠어. 근데 렉 걸려. 우와. 설마. 어, 오, 점프, 점프, 점프.
폭탄, 폭탄. 어, 위, 위로, 위로. 아이템, 아이템. 야. 야, 얘는 뭐야? 아, 물 먹고, 아우! 와, 너, 이거 한 시간째 하고 있어, 한 시간째. 뭐야, 이건? 아, 고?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데? 이것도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오! 이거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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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점프해서 아래로? 오! 오, 뭐야, 오! 오! 야, 이거 뭐야? 오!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 오! 아! 아니! 이게 뭐야? 아, 무, 무제한 코인 써서 이렇게 했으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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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떻게, 어떻게 가냐? 가, 가, 가야 되는데 물에 빠지면 죽잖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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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라? 응! 가라며! 어, 아유, 아야. 아, 아, 힘들어. 힘들어. 아, 뭐야. 아, 힘들어. 야, 야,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어, 점프, 점프, 아유. 아, 힘들어. 으, 근데 이거, 이거 어디, 어디에 가는 거야, 이거? 점프, 아유, 점프를 잘, 아! 야. 아, 이런 식으로? 와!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으아! 아니! 나, 나, 와, 이, 아유, 와! 기다려봐. 와! 이거, 이거, 폭탄? 폭탄 없는데? 어, 폭탄 아닌가? 와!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아, 힘들어. 아, 근데, 아, 으! 이거 계속 죽는데? 이거 계속 죽는데? 우와! 우와, 아유, 아유. 와.
이거 계속 죽어. 그럼 나는, 나 에프피에스 이런, 이런 게임 아닌 것 같다. 나 이거, 이런, 이런 게임 하지 말자. 이제 다 끝, 끝나면 다른 게임 패스. 이 다른 게임 찾아 갖고 와야 말지. 어, 왜? 무한코인이에요? 오십오 분째 하고 있어. 오십오 분째. 얼마나 쓴 거야? 오십오 분째 메탈슬러그 중. 우와, 기다려봐. 잠시만. 와, 뭐야. 아! 기다려봐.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거. 와. 어. 으, 기다려봐. 오. 아이. 오, 웬일이래? 오, 기다려봐. 아야야야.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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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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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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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대급 오래 살아남았는데? 잠시만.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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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피해, 피해, 피해. 폭탄, 폭탄, 피해, 피해. 폭, 아우! 오! 웬일이래? 역대급으로 오래 살아남았어. 폭탄, 폭탄! 왜 안 죽어? 야, 왜 안 죽냐고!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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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야? 왜 안 죽어, 얘는? 어, 갔다, 갔다. 아니, 아, 안 갔네. 아! 아! 안 갔어. 오, 오, 오! 아예 다, 다 막고 있네. 보스야, 얘가? 어. 오, 오. 점프, 점프. 봐봐. 점프. 오, 점프. 점프. 어우, 야. 야, 왜 안 죽어? 야, 너 왜 안 죽냐? 유도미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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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미, 아! 아! 너무 힘들어. 얘 왜 안 죽어, 얘? 왜 안 죽는 거야? 아! 아니, 근데 진짜 어려워. 얘 안 죽어? 그냥 가는 건가? 아, 죽어야지. 뭐 하든 말든지 안 죽는데? 죽지를 않아. 어, 죽었다. 어, 폭탄 쓰는 거 자, 자신 있다고? 어?
오십칠 분째. <laughs> 아까 전부터 그래, 아까 전부터. 아, 힘들어. 파이널. 아, 이제, 이제 끝났다. 이, 이거 이지거든, 이지? 와. 여러분, 지금 이거 이지야, 이지. 무한, 무한, 이거 뭐야? Continue 사 번? 이거 뭐야? Continue가 사십구 코인이야? 사십구 코인을 했다는 거야? 내가 지금? 이거 뭔 뜻이야? 아우, 아우. 나 끝났다. 파이널. 아, 끝났네. 아, <laughs> 아, 이게 끝났다. 엔딩, 엔딩. 아, 나 진짜 한 시간 걸렸어요, 여러분들. 한 시간. 여러분, 일단 한 판 끝났고요. 코인 한 번 세 개 해볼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 방송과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해요.